안녕하세요, 재인쌤입니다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왔습니다. 여기는 경주 양동마을이고요. 오늘은 일회용 카메라로 양동마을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이거 필름 빨리 좀 써야 돼가지고 뭐 컷수 상관없이 팍팍팍팍 막막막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양동마을. 야, 이런 것도 해놨네. 어, 우리 학교에서도 한번 해볼까? 자, 오늘 제가 쓸 카메라는 코닥 데이라이트입니다. 얘는 플래시가 없어요. 밝은 낮에 찍어야 되는데 출사를 지금 밝은 낮에 왔기 때문에 뭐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또 우리 마을은 은행나무 다 졌던데 여기 오히려 양동마을에 은행나무가 아직 살아있네. 와, 바람도 살아있네. 어우, 추워. 마을 분위기가 희한하네. 야, 바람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뭐 좀 심하면 후시 딸게요. 니나노. 주민들이 사는 마을이라서 출사는 왔지만 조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일회용 카메라가 아 막 찍기는 제일 편해. 제일 편해. 이거 초점 맞을라나? 와, 이 역광. 아, 이거 뭐 막혀있고 뭐 없네? 와, 이 view 이거 좀 멋있네. 어, 예쁘네. 또 딴 데로 가봅시다. 마을에 언덕이 왜 이리 많아? 종갓집인 건가? 들어가도 되나? 사람들이 있네. 와, 와, 이 나무 뭐야? 이것도 운문사의 그 천연기념물처럼 처진 소나무처럼 이렇게 기둥을 해놔서 받쳐놨구나. 인기가 많은 곳이네. 몸 나설 때마다 이런 풍경을 보겠네? 뭐 많네. 언제 다 돌아봐. 좋을 때다. 낙선당? 아, 근데 분위기 좋다.
근데 여기 사극 드라마를 찍으면 좋을 것 같긴 해. 아니면 뭐 천구백육십 년대, 뭐 오십 년대 그 정도의 시대극? 뭐 일제시대 정도도? 요 담이 마음에 들어서 왔습니다. 아, 양동마을 좋습니다. 사진 찍기도 좋고 산책하기도 좋고 좋네요. 여기를 좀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곳이야. 다시 얘기하지만 막 쓰는 중이니까 뭐 막 찍어봅니다. 인스타에서 자주 보던 트레디션, 트레지션. 인상적이진 않지만 낭비니까. 돈만 있으면 필름 막 쓰지. 아오. 아까 출발했다 왔던 곳이네. 어떻게 한 바퀴 돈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한 여덟 장 정도 남아서 아무 데서나 막 찍어 보겠습니다. 강학당이라고 하면은 옛날에 서당이었나? 분위기가 다 비슷비슷한 집들이라서 아까 왔었는지 안 왔었는지도 모르겠어. 심수정? 좁지만 멋있다. 막 찍기로 했으니까. 런닝맨 같은 거 여기서 찍으면 재밌겠는데? 너무 넓, 넓어서 좀 힘들라나? 체험학습 때 미션 내기도 좋은 것 같아. 심수정 입구에서 사진을 찍으시오. 그럼 애들 심수정 어떻게 찾을 거야? 대박. 그러면 체험학습 끝나는 거지. 아, 역광 받아서 이 은은한 분위기. 얘가 만약에 서당이 맞다면 동네 애들 여기까지 책 읽으러 온단 말이야? 오다가 지치겠다. 후학을 가르쳤다 맞대. 난 교사라서 이런데 자연히 오게 되는 건가? 나도 모르게 여기 오게 된다니까. 찍어보자. 아, 마을 분위기 봐. 흥미로운 곳이야 여기. 양동마을은 사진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, 많이 찍었다기보다는 아무튼 사진 잘 찍혀서 영상보다 사진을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. 아, 좋은 곳이네. 이 마을과 어울리진 않지만 어쨌든 관광지 느낌이 나게 식당들이 저렇게 있었습니다.
아, 이거는 너무 마음 정겨운 거다. 이거 할머니들 걷기 힘들어서 있는 거잖아 이거. 저 뒤에 초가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. 어, 양동 마을에 정말 뜬금없이 왔어요. 카메라에도 조금 문제가 있어서 어, 어쩔 수 없이 일회용 카메라를 썼는데 어, 사진이 엄청 잘 찍혔어요. 음, 양동 마을에 대해서 뉴스를 보고 안타까운 마음이 좀 많았는데 어, 관리 잘해서 주민들도 생활하기 편하고 또 관광지로서도 굉장히 어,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어, 양동마을에서의 필름 여행은 요까이.